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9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새날인데요. 선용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시 60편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배경은 전쟁 중입니다. 10절이 이것을 잘 말해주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라고 말합니다. 10절의 말씀처럼 오늘 본문의 배경은 전쟁 중이에요. 그런데 전쟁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주께서 버리셨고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아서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가 자세하게 묘사해 주고 있어요. 전쟁 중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아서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 중에 있습니다. 1절에 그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전쟁에서의 패배의 공동적인 원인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주께서 함께하지 않아서라고 말씀하고 있죠. 주님이 계속해서 주어로 등장합니다. 실제 싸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겠지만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시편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 전체에 나오는 주제와도 일맥상통하죠. 전쟁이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전쟁은 바로 여호와께 속했다라는 성경의 주제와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시편 시인은 11절의 고백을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사람의 도움은 헛됨이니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의 도움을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대적을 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매일의 삶이 전쟁과 같습니다. 이 전쟁 같은 삶에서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물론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죠. 하지만 그 도움이 헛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오히려 우리가 도움을 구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죠. 12절이 바로 그 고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하나님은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전쟁과 같은 하루를 보낼 텐데요. 직장이나 캠퍼스나 가정에서 말입니다. 12절의 고백이 우리의 오늘 하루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